안녕하세요. 서기입니다. 예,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제 실제 PDF를 만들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보겠는데요. 제가 tpl이라는 폴더 안쪽에 layout.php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. 지금 현재는 비어있는 상태인데요. 여기다가 어떤 내용을 만들 텐데 일단 내용이 좀 복잡해요. 그러니까 제가 타이핑을 미리 해놓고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일단 가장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은요. 폰트의 한글 폰트, 예. 한글 폰트 및 그 기타 폰트의 디렉토리를 설정하는 곳이고요. 그 다음에 관련 그 라이브러리 파일을 호출을 했습니다. include하고 동일한 문장이 바로 require라는 문장입니다. 그 다음에 pdf라는 객체를 생성을 하는데요. A4를 A4 용지로 세팅을 하고요. 단위는 밀리미터, 그 다음에 세로, portrait로 설정을 합니다. 혹은 가로, landscape로도 설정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가장 처음에 하실 부분이 이제 한글 폰트 설정 부분인데요. 이 부분에서 그 H2HDRM이라는 한양 그 헤드라인 M이라는 글씨를 제가 그 엔코딩을 좀 시켜가지고 같이 포함을 시켜놨습니다. 예, 그 폰트를 HD라는 약어로 사용을 한다라는 거고요. 예, 이제 PDF 파일을 오픈합니다. 이제 실제 맨 처음에 하나의 파일을 만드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한 페이지를 추가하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폰트를 설정을 하는데요. 첫 번째 이 부분은 폰트명입니다. 위쪽에서 설정한 바로 이 부분의 폰트명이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효과, 뭐 이태릭, 볼드 그런 효과를 쓰고요. 여기는 바로 글자 크기입니다. 그 다음에 글이 써질 곳의 위치를 설정을 합니다. 여기선 x, y가 되고요. 물론 단위는 밀리미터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 실제 이제 글씨를 쓰는 명령문인데요. 첫 번째 0이라고 되어 있는 게 줄간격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이 실제 내용이 되겠죠. 여기서 안녕하세요, 서기입니다 라고 쓰도록 하죠. 그리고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pdf 파일을 생성시키는, 여러분들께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. 이렇게 쭉 만든 다음에 제가 예, tpl 안쪽에 layout.php라고 접근을 해보면 빈 A4 용지가 하나 만들어졌고요. 그 다음에 글씨는 30포인트로 해서 이와 같이 "안녕하세요, 서기입니다. 라고 출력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폰트는 여러분들 컴퓨터에 설치가 안 돼 있더라도 모두 동일한 환경, 동일한 폰트를 보여주게 되는 그런 방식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컴퓨터에서도 똑같은 화면을 출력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예. 뭐 여러분들께서 이거 위치라든지 이런 거 바꾸셔가지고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부분에 요 문장을 복사를 해서 밑으로 계속 쓰시면 제가 X는 그대로 놔두고요. Y 80 정도에다가 이 문서는 PDF입니다. 그 다음에 특수 문자도 하나 넣어보죠. 미음 눌러서 전화기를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? 네, 여기 있네요. 이대로 저장을 한 다음에 다시 엔터, 새로 고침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pdf 파일이 만들어지고 이와 같은 형태로 내용이 정상적으로 다 출력이 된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많이는 도움이 됐나요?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 기존의 pdf 파일을 불러와서 거기에다가 이제 내용을 집어넣는, 즉 이 소스를 약간 수정을 해서 그 내용을 집어넣어서 출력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